와, 여기 보말은 되게 많다. 와, 성게!
오!
대박! 대박! 와, 이거 어떻게 잡아? 와! 와! 성게 잡았다! <laughs> 응? 와! 이거 어떻게? 와! 와, 신기하다. 야, 성게도 직접 잡아보고. 대박! 여기는 우도입니다. 저번에 왔을 때 우도가 너무 좋아서 한 번 더 오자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갑자기 오늘 왔어요. 집에서 점심을 먹고 그러고 출발해서 왔는데, 오늘 이제 비가 온다는 이게 일기예보가 있어가지고 음, 좀, 어, 갈까 말까 좀 망설였어요. 그러다가 이제 출발해서 왔는데, 아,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햇빛이 좀 안 나고 날씨는 좀 더우면서 어, 바람이 불고 그래서 오늘 좀 물속에 들어가서 보말도 잡고 뜻밖의 수확으로 성게를 세 개나 잡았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 할머니가 막 우뭇가사리를 막 뜨고 계셔서 좀 도와드렸어요. 그리고 한 바구니 채워서 <laughs> 보내드리기도 하고 <laughs> 오늘 수확이 좋습니다. 오늘 제가 잡은 수확물을 보실까요? 이렇게 많습니다. 보말이랑 작은 뭐 소라 종류랑 거북손이랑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 저녁에는 어, 다시마 국수에다가 이거 보말 이제 육수 내갖고 끓여 먹어야 되겠어요. 그리고 여기는 성게 세 마리. 와, 제주도 와서 처음 잡은 거예요. 성게는 참 잡기 쉽지 않은데 어떻게 바위 틈에 있는 거 제가 잡았습니다. 지금 아, 너무 좋아요. 저는 여기 이 산호 해변이 어, 특히 좋은 것 같아요. 걸으면서 이렇게 지압도 되고 좀 아프긴 한데 어, 산호에 부서진 이것도 너무 예쁘고, 그래서 여기는 제가 우도에 오면 항상 여기 이 산호 해변을 어, 오래 머물다가 갑니다. 지금 저녁 다섯 시가 좀 넘은 시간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이제 빠졌어요. 그래서 별로 없고, 흐린 날이라서 오늘 장마라서 비 하루 종일 뭐 비가 팔십 퍼센트 있다는 예보가 있었는데 비는 뭐 별로 안 오고 거의 안 오고 한두 방울 뿌리, 뿌리다 그치고 그래서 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여기 해변에서 여기 바위 틈에서 성게도 잡고 <laughs> 보말도 잡고 오늘 거북선도 따고 그랬습니다. 아, 힐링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가 우도예요, 우도. 너무 좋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우도. 여기서 우도 마늘도 사고요. 아우, 정말 마늘이 일반 마늘하고 좀 달라요. 굉장히 진액이 많고 더 맵고, 그래서 오 킬로그램 사가지고 저번에 했는데, 아, 바다도 너무 좋고 성게도 잡고 <laughs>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저처럼 같이 힐링해요. 무조건 힐링은, 그러니까는 여유는, 아, 뭐 다들 뭐 그렇잖아요. 뭐 여유가 어딨어. 뭐 놀러 갈 여유가 어딨어. 만들어야지 있습니다. 만들어야지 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야지 여유는 생기는 겁니다. 음, 우리 같이 이젠 더군다나 암을 이겨낸 사람이야. 안 그래요? 저희는 암 항암한 사람이야. 그야말로. 항암이 얼마나 힘들다는 걸 뭐 해본 사람만 알잖아요. 이대 나온 여자가 아니라 항암한 여자입니다. 바람에 머리가 엉망이네요. <laughs> 오늘도 잘 놀았습니다. 행복합니다. 오늘의 수확량입니다. 오, 이거는 빼고 성게. 와, 오늘 이 정도입니다. 이제 성게랑은, 성게는 이제 오늘 도토리 수제비를 하려고 해요. 도토리 가루로. 성게는 이제 까가지고 나중에 끓은 다음에 넣을 거고, 세 개 빼놓고, 거북선도 이런 거는 해감할 필요가 없으니까, 아, 거북선도 엄청 크죠? 해감할 필요가 없으니까 따로 빼놓고, 이거는 보말이랑 다 섞였는데 빡빡 주물러서 해감을 한 다음에 육수를 낼 겁니다.
이렇게 삶아서 육수를 낼 겁니다. 사실 저도 뭐 제주도에 둘 다 살았지만 보말 이렇게 잡아서 거북손이랑 삶아보는 건 처음입니다. 반죽을 하겠습니다. 녹즙기에 감자를 즙을 내고 뒤에 나온 찌꺼기하고 어, 그리고 감자 녹 국물 따라낸 어, 전분이 밑에 가라앉아요. 전분을 섞어서 그리고 여기다가 저는 도토리 가루를 좀 넣을 거예요. 그래서 오늘 수제비를 할 겁니다. 이만큼만 한번 해볼게요. 반죽이 너무 작은 것 같아서 밀가루를, 도토리 가루 좀 더 섞고 여기다가 물을 조금 첨가하겠습니다. 전분, 전분 가라앉은 거 마저 다 헹궈서 이렇게. 반죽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긴 한데 오늘 저녁은 소식으로 이만큼만 하겠습니다.
오,
음, 이 정도 참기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 이제 육수 우러날 동안 이대로 덮어두겠습니다. 노동의 시간입니다. 삶아가지고 지금 저희 지금 여기 제주 한 두 달 살이 하는 집이라서 예, 이쑤시개도 없어서 나무젓가락 해갖고 이걸로 하나씩 해내고 있습니다. <laughs> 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저 이제 제 몸을 생각해서 내장은 일단은 안 먹기로 하겠습니다.
빨리 감게 했어.
빨리 감겠어?
아니, 엄마가 하라고.
아니야, 찍는 게 달라. 빨리 스피드로 찍는 거야.
이거 있어.
몰라. 찾아야지.
여기 편, 빨리 감기 하면 되는 거 아니야, 나중에?
아니, 이게 큰일 났다, 야. 이게 없어서 못하겠다. 아, 차가. 거북선입니다. 껍데기를 까고 알맹이를 쏙 안에 붙어있는 건 젓가락으로 딱.
이거 먹자고. 안 나와.
응?
안 나와.
큰 걸로만 골라. 거북선이 먹을 게 많네. 응? 거북선 더 딸걸. 거북선, 와, 살. 음.
어. 전부 이겁니다. 아, 노동의 대가보다는 수확량이 너무 작네요. 성게를 잘라보겠습니다. 처음 해봅니다, 이거. <laughs> 이렇게 반을 가르더라고요. 오, 살아있습니다.
오,
오, 이거를 스푼으로 아, 뜨면 되는데, 와, 알입니다. 요령이 있을 텐데 저는 잘 못하니까 이렇게, 음, 이렇게 여기 또 있는데 이쪽에 뭐 뭉개졌어.
그럼 뜨는 거 아니야?
아, 아까워라. 감자를 좀 넣고 먼저 이제 수제비를 띄워 넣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하는 수제비는 처음이라서 끈기도 없네요. <laughs> 맛 보장 못합니다. 제가 이렇게 감자를 좀 이렇게, 음, 즙을 낸 다음에 그 나머지하고 전분하고 해갖고 전 부쳐 먹은 적은 많아요. 그러면 굉장히, 음, 쫀득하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 수제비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 도토리가 또 들어가가지고 촉감으로는 굉장히 좀 거칠어서 저는 그냥 제가 항암 환자니까 요리에 정석은 없어요. 제가 워낙 요리를 좋아하고, 어, 요리 잘한다는 말은 들었지만 이제 제가 항암 환자니까 이제 어떻게 하면 이제 몸에 해롭지 않은 음식으로 먹어야 된다는 그 초점을 맞추기 때문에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그냥 생각나는 대로. 음, 오늘 보말을 주워와서, 어, 보말 칼국수 뭐 이런 거 많이 파는데 저는 밀가루를 안 먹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잘 끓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맛은 어떨지. 아무래도 장담 못합니다. <laughs> 양파도 좀 넣고, 호박이 없어서 아, 좀 적기가 불안해요. 왜냐면 손에서 막 부서질 정도로 반죽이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대로 그냥 살짝 이렇게 하면서 익혀야 될 것 같아요. 간장으로 조금 간했습니다. 음, 다행히도 이게 제가 막 떼어놓을 때는 흐트러지는 것 같았는데 찰기가 있게 이렇게 다 이렇게 됐네요. 와, 다행입니다. 맛있어져라. 잘 끓고 있는데 아까 파놓은 거북손이랑 보말 알갱이들을 넣습니다. 그리고 잘 끓고 있습니다. 여기에 저는 좀 없어서 그냥 부추랑 깻잎을 넣어갖고 먹기로 했습니다. 아, 너무 많이 들어가는데 좀 조금 남기기가 좀 그래서 깻잎도 많이 넣고 부추도 많이 넣었어요. 그리고 아까 너무했다. <laughs> 우리 딸 너무 싫어하겠네요. 이렇게 넣고 여기 성게알 아까 깐 거 이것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이게 조금 넣어도 성게알이 굉장히 향기가 좋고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하고 네, 한번 끓이면 끝나겠습니다. 완성되었습니다. 음, 약간 어, 여기 저희 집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제가 담근 깍두기하고 갓김치, 음, 깍두기 간장으로 담근 거예요. 너무 맛있습니다. 제가 이것도 나중에 올리겠습니다. 여기 성게알도 넣어가지고 보이시죠? 제가 맛을 보겠습니다.
와, 거북손. 음, 와.
냄새 예술인데? 안 나게.
음, 약간 보말이 약간 쌉쌀한 맛이 나네요. 그리고 이제 도토리도 넣었으니까 도토리도 약간, 음, 이제 이렇게 반죽을 해서 뭐 전을 부치거나 그러면 약간 쌉쌀한 맛이 나요. 음, 수제비는 생각보다 엄청 쫄깃쫄깃하다. 나는 그냥 풀어줄 줄 알았거든. 음, 식감이 장난 아니에요. 완전 쫄깃쫄깃해요. 음, 잘 먹겠습니다.